이제는 600에 600 포세린 타일이 대중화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수분 흡수율이 0.5% 이하이고 타일 중에서 가장 단단한 타일입니다. 넓어 보이고 자연스러운 욕실을 만들 수가 있고요. 표면의 느낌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러면 이런 포세린 타일로 욕실을 만들면 무조건 좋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건준이네 욕실의 건이하고 준이 아빠입니다. 이번에 이야기 드릴 내용은 포세린 타일 욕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욕실에 사용되고 있는 타일들이 점점 커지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일반 타일보다 포세린 타일 욕실 시공이 더 많아질 정도로 포세린 타일 욕실의 보급이 되고 있는데요. 불과 한 5, 6년 전만 해도 벽 타일 기준 타일 사이즈의 기본은 250에 400이어 가지고 바닥은 200각이나 300각 쓰고요. 300에 600 벽 타일을 쓰게 됐을 때, 야, 이렇게 큰 타일을 붙이나 했는데 이제는 600에 600 포세린 타일이 대중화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포세린 타일에 대해서 많이들 공부를 하시고 인터넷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가 있겠지만은 욕실 리모델링 하는 제 입장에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포세린 타일이 뭐냐라는 건데, 포세린과 폴리싱 타일은 기본적으로 동일한 타일이에요. 표면 처리를 거칠게 했느냐, 폴리싱이라는 단어 뜻대로 맨들맨들 반짝반짝한 유광으로 했느냐의 차이고요. 포세린 계열 타일이라고 말하는 게 좀 더 정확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세린 타일은 1200도에서 1400도 이상 되는 초고온에서 구워서 만드는 타일이기 때문에 수분 흡수율이 0.5% 이하이고 타일 중에서 가장 단단한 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으로 인해서 오염에도 가장 강하고 일반적인 시멘트 습식 접착제로는 제대로 시공이 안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됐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 제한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일단 장점은 타일 자체가 워낙 강한 타일이기 때문에 벽하고 바닥하고 동일한 타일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어 보이고 자연스러운 욕실을 만들 수가 있고요. 표면의 느낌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호텔 욕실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보다 고급스러운 욕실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하게 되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졸리컷이 가능합니다. 졸리컷이라는 거는 타일과 타일이 90도로 맞부딪히는 부분에 측면을 45도로 커팅을 해서 타일이 맞물리게 돼가지고 측면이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들어서 좀 더 깔끔한 마감을 만드는 방식인데요.
물론 자기질 타일이든 도기질 타일이든 포세린 타일이든 측면을 쳐가지고 붙이는 거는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측면을 치기 때문에 얇아진 부분이 충격에 너무 약해져서 타일 중에서 가장 강한 포세린 타일이 아니면 졸리컷 부분이 파손되기 쉬워서 포세린 타일에서 졸리컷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포세린 타일로 욕실을 만들면 무조건 좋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우선 제일 먼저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이, 욕실은 물을 쓰는 곳이기 때문에 물이 유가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야 돼요. 포세린 타일은 이런 물 흐름이 다른 타일보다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욕실 바닥에 구배를 잡는다는 얘기는 물이 내려가는 유가를 중심으로 깔때기 모양으로 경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기존의 300각이라든지 200각 타일 같은 경우에는 타일이 작으니까 살짝 살짝 살짝씩 구부려 가면서 충분히 물이 시원하게 흘러갈 수 있는 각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 포세린 타일 같은 경우에는 워낙 타일이 크다 보니까 몇 번 못 꺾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타일들에 비해서 물이 안 흐르지는 않으나 조금 느리게 흐른다 라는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포세린 타일 겉보기에는 네모 반듯해서 평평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살짝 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람이 인식을 못할 뿐이고요. 그게 휨이 좀 심한 경우나 포세린 타일도 표면 처리하는 방식이 굉장히 많은데, 가끔 가다가 많이 휘어 있거나 아니면 표면이 물을 쥐는 성질인 것 같은 경우에 수평대로 대보면 경사가 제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살짝 물이 고이는 경우가 가끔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시공 비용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욕실을 시공함에 따라서 추가되는 비용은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굉장히 비싼 수입산 타일을 쓰시지 않는 이상은 자재비가 올라가기는 해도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포세린 타일의 특성상 포세린은 끝단이 굉장히 칼같이 잘려져 있고, 거기다가 타일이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타일의 단차가 조금이라도 나면은 굉장히 쉽게 눈에 띄고요. 큰 만큼 무겁기 때문에 대충 붙이고 고정이 제대로 안 되면은 애가 가라앉거나 기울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타일보다 시공 기간이 2배가 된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로 인해서 인건비가 더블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포세린 타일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시면 인터넷을 막 뒤지면서 예쁜 욕실, 예쁜 포세린 욕실의 예를 찾으시게 되는데, 대부분이 최소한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상의 구성품으로 돼 있는 욕실을 보시게 되고, 그러면 눈이 확 올라가는데 이미 올라간 눈높이는 내려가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 못지않게 구성품의 그레이드도 올라가서 전체 비용이 올라간다 라는 걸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앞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포세린 타일은 수분 흡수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압착 시멘트라든지 타일 본드로는 안 붙어요. 당장은 붙을 수가 있겠지만은 이런 타일 본드라든지 압착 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거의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화학 반응도 아주 미세하게 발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접착력이 아주 강한 폴리머 계열 접착제, 뭐 드라이픽스라든지 아덱스의 X 시리즈라든지 이런 놈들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또한 기술자들도 이런 폴리싱에 충분히 숙련되고 졸리컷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기술자들은 기본적으로 A급 기술자들이기 때문에 인건비는 더 많이 상승을 합니다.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건비가 더블이라는 거는 시공기간도 최소한 타일 시공기간도 더블이라는 얘기겠죠. 또 그리고 포세린 타일은 타일 중에서 가장 단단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드릴 날로는 뚫지를 못해서 다이아몬드 드릴로 뚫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욕실 세팅 비용도 일반적인 욕실 세팅 비용보다 올라가죠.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비용과 기간이 올라간다는 게 포세린 타일을 선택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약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만들어 놓으면 욕실도 넓어 보이고 예쁘고 깔끔하고 오염에도 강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점점 포세린 타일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늘어나고, 실제로 지금은 뭐 포세린 7 일반 3, 뭐 8대 2까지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느껴질 정도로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